우천수년으로 짧은 휴식을 가졌습니다. 오늘 양팀은 서로에게 강했던 에이스를 앞세워 경기에 임합니다. 우리 다이노스는 어제 등판 예정이었던 찰리가 다시 마운드에 오릅니다. 지난 6월 24일 잠실야구장에서 펼쳐진 LG와의 경기에서 창단 첫 노히트 노런을 달성한 찰리는 다음 LG전 등판이었던 7월 5일 경기에서도 6.2이닝 2실점으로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올 시즌 LG를 상대로 총 4경기 나와 평균 자책점 2.20을 기록하며 현재 다이노스 선발진 중 LG에게 가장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퇴장 이후 첫 등판이었던 최근 8월 9일 SK전에서는 시즌 최다 피안타와 최다 실점을 기록하며 마운드를 내려왔기에 오늘은 차분한 마음으로 본연의 좋은 피칭을 펼쳐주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타선을 상대로 LG는 리오단을 내세웁니다. 지난 9일 한화전에서 완투패를 기록한 리오단은 올 시즌 6승 9패로 많은 승수를 쌓지 못했지만 LG 투수진 중 가장 많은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하며 꾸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타선과의 승부였던 지난 6월 26일 경기에서는 완봉승을 기록하며 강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리오단이 빠른 투구 템포로 공격적인 승부를 즐기는 만큼 우리 타선이 상대 페이스에 말려들지 않고 주도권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온전한 휴일은 아니었지만 광주에서의 이동 이후 짧은 휴식을 가졌습니다. 어제의 휴식을 충전 삼아 활기 넘치는 플레이로 값진 결실을 거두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6시 NC 다이노스와 LG 트윈스의 2연전 두 번째 경기가 펼쳐집니다.